안녕하십니까, 차차입니다. 오늘은 누워서 영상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평일 아침인데요. 재택하는 날이어가지고, 아니다. 오늘 재택하는 날이긴 한데 반 재택하는 날. 이번 주에는 재택을 조금 할 것 같아서 재택하는 날들의 영상을 좀 찍어볼까 합니다. 어저께 술을 너무 많이 먹고 집에 들어와가지고 지금 정신이 매우 혼미한 상태로 오프닝을 찍고 있습니다. 일단 계획은 일단 씻고 해장 커피를 딱 때린 다음에 일을 조금 하다가 또 해장으로다가 치즈버거 하나 싹 조져주고 오후에 출근을 할 거예요. 일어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너무 힘들다. 어머, 죄송해요, 여러분. 이런 얼굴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려가지고 제가 빨리 씻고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. 씻고 왔습니다. 엄마가 없어서 다행이다. 술 먹고 골골대고 있을 때 엄마가 보면은 에이그 뭐 이러기 때문에 네. 내 몸이 약간 술통이 된 기분, 그런 느낌 아시죠? 네. 빨리 커피를 하나 쏙 타먹고, 요거 커피 머신 요거 아직도 잘 쓰고 있거든요. 종종 너무 만족해. 근데 사실 이거를 잘 안 써요. 라떼를 잘 안 먹기도 하고 잘 안 먹게 되더라고요, 그냥. 그래서 요거는 그냥 약간 폼 같은 느낌이고 대신에 커피 진짜 잘 먹고 있어요. 그래서 얼마 전에 이렇게 또 사왔는데 역시 제가 또 먹어본 결과 스타벅스 거가 제일 맛있긴 하더라고요. 처음에 먹은 게 요 스타벅스 하우스 블렌드인데 이게 뭔가 스타벅스에서 먹는 아메리카노 맛이 진짜 잘 나더라고요. 그래서 재구매했고, 이거 에스프레소 로스트인데 이게 좀 더 진한가 보다. 오늘은 요거 하우스 블렌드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햄버거 완전 땡겨요. 저는 약간 해장을 느끼한 스타일로 하는 편이어가지고 원래 딱 맥도날드 치즈버거 땡겨줘야 되는데 저희 집이 그 맥 딜리버리 세권이 아니어서 안타깝게도 롯데리아 클래식 치즈버거인지 뭔지 그거 시켜 먹으려고요. 짜잔! 요 커피와 함께 아침 일 시작! 뚜뚜뚜뚜뚜 딴딴딴딴. 아! 아! 뭔가 아침부터 살짝 정신이 계속 없을 것 같아요. 아, 너무 먹고 싶어, 그거 치즈버거. 요즘에 조금 이제 아무래도 연말이다 보니까 잠깐 이제 여유가 생긴 틈이어가지고 재택을 좀 하고 있거든요. 확실히 몸은 편한데 장단점이 있어. 근데 이렇게 오랜만에 하면은 되게 달콤하다, 재택이. 아, 그리고 대박 대박 대박! 회사에서 이제 겨울마다 그 호빵 종류별로 이렇게 두고 먹을 수 있게 복지 중에 하나로 그게 또 있거든요. 아, 이제 또 다시 호빵이 시작됐다는 그런 말씀을 전하면서 오늘 가서 먹어야지. 호빵 먹어야지. 아, 저 이제 진짜 일할게요, 그러면.
일하고 이제 옷 좀 빨리 갈아입고 그러고 나갈 준비 대강 한 다음에 햄버거 저랑 엄마 먹을 것까지 샀습니다. 이거 엄마한테 양보. 왜냐하면 전 아까 먹던 커피가 아직 좀 남아가지고 감자도 안 먹어. 나는 지금 딱 only 치즈버거만 조지고 싶은 그런 기분이거든요. 짜잔! 이게 클래식 치즈버거인데 아! 진짜 맛있겠다. 대박이죠? 맛있겠죠? 원래는 이 치즈버거 안에 피클도 들어있는데 저는 진짜 그냥 담백한 치즈버거의 맛만 느끼고 싶거든요. 이 술 먹고 다음날은. 그래서 피클 뺐어요. 그리고 치즈 한 장 더 추가했어요. 완전 느끼하게 그냥 확 해버리는 거지. 와! 치즈 추가하길 잘했다. 아 맛있다. 인정. 빵도 맛있어요. 약간 buttery해. 아, 완전 해장된다. 제가 한 번에 술 먹는데 그 자리에서 바로 치즈버거 먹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그 얘기를 술자리에서 한 30분 정도 했더니 어떤 언니가 그 햄버거 얘기에 질려가지고 토하고 오더라고요. <laughs> 이젠 술 적당히 먹어야지 라고 할라 했는데 오늘도 술 마셨나 이러네. 아, 미치겠네. 아쉽다. 이렇게 준비하고 갑니다. 핫! 오늘부터 좀 추워진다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패딩 입고 가요. 낮에는 별로 안 춥긴 한데 밤엔 추우니까요. 갑시다! 아우, 기사님 완전 운전 나이스하게 해주셨는데 아직 술이 몸에 가득 차서 그런지 울렁거려가지고 정신 못 차렸네. 아, 저기 앞에 일진들이 있어가지고 잠시 끄도록 하겠습니다. 톰 브라운 일진이 있었어. 아, 나 진짜 무서워. 지하철 타고, 오, 머리 멋있는데.
여기다가 싸서 가는 거야.
잔뜩 쌓여버렸어. 뭐든지 오리지널이라고. 단팥. 피자빵 먹어? 난 반댈세. 오. 오.
그니까.
아, 맛있어. 진짜 맛있어. 이거 드실래요? 반? 처음에.
아, 주세요.
<laughs> 진짜 맛있어.
나 반에 반.
큰 데 가져가세요. 큰데, 큰데, 큰데. 이거 먹으려고 출근해야겠다. <laughs> 아니, 앙금이 진짜 많지 않아요?
응.
응.
회사도 나름 이렇게 꾸며놨네. 퇴근했습니다. 아, 오늘 또 약속도 있어가지고 겸사겸사 또 출근을 또 한 거기도 한데 그 공덕에 아주 힙한 와인바가 생겼어요. 원래 아저씨 맛집이 진짜 많은데 공덕이 문래에서 유명한 비닐하우스라는 와인바가 있는데 그게 공덕에도 생겼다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이제 와인 한 잔 조지고 집에 가려고요. 오늘부터 너무 추워졌어. 내일이 진짜 춥다는데. 근데 이제 퇴근하면은 이렇게 어두워져가지고 뭔가 하루가 너무 짧은 느낌이라 겨울이 그런 단점은 또 있다. 예. 아, 너무 추운데 진짜로? 가쁜 겨울? 여기 도착. 안녕하십니까. 술 다시는 그렇게 안 마신다. <laughs> 이 구도 너무 매너 없나요? 조금 일어나도록 하겠습니다. 요 정도 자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는 인스타에도 알리긴 했는데 영상은 따로 찍지 않았지만 킨예진이라는 닉네임으로 활동 중인 유튜버를 만났습니다. 전에부터 계속 서로 이제 영상 보면서 언제 한번 만나자 이렇게 했는데 딱 시간이 맞아가지고 어제 그렇게 만난 건데요. 제가 약간 저도 걱정도 했거든요. 어쨌든 처음 만난 사람들은 부끄러우니까. 근데 너무너무 재밌어가지고 완전 재밌게 잘 놀아가지고 다음에 또 만나기로 했고 너무 즐거운 시간을 보낸 나머지 너무 취해가지고 <laughs> 택시를 타고부터는 기억이 잘 없어요. 어떻게 집에 왔는지. 에이. 어제 입은 옷도 저렇게 그냥 패대기를 쳐두고 아, 진짜 왜 저랬냐. 아우. 그래도 씻고 잤어요. 다행인 건. 그래서 이제 또 빨리 일해야 돼요. 직장에는 술이고 뭐고 다음날 또 일을 해야 되니까 일할 준비를 또 약간 어제 영상에서도 이런 것 같은데 이상하네. 일단 씻고 커피를 타오든 뭘 하든 하겠습니다. 네. 혼날 것 같으니까 영상 켜고 나가야지. 엄마 안에 있다. 해장. 해장할 때 포도주스 아주 강추합니다. 속이 싹 풀려요. 맛있다. 일단 빨리 오전 일을 하고 오늘은 쭉 재택이어가지고 열심히 그냥 하는 일만 잘 하면 됩니다. 아! 오늘 월급 받는 날이다. <laughs> 오늘 월급 받는 날이다! 열심히 해야겠다, 일. 아, 이걸로 해도 되는구나. <laughs> 어메, 어메, 이렇게 춥다. 아, 너무 추운데요? 편의점 왔당. 여기 존맛이어가지고 요거 사고 요것도 사야 돼. <laughs> 자, 오늘의 해장 에디션입니다. 이 부지런히 먹어야 하는 볶음면 있고요. 킬바사 후랑크 치즈, 이게 진짜 맛있어요. 이거 보이면 사세요. 이거랑 파랑 복숭아티랑 땅콩잼인데, 이 볶음면에다가 땅콩잼을 좀 넣어가지고 약간 탄탄면 재질로 좀 시원하게 먹어볼까 합니다. 빨리 먹을 거야, 빨리. 물 끓는 동안 엄마가 사온 군고구마 하우라기. 오! 저 까맣게 저 늘어난 저게 진짜 맛있는 건데. 이거 밥 먹고 이것도 조져야겠다. 너는 잠깐만 기다려라. 황! 와, 맛있겠다. 맛있어? 나 좀만 떼주면 안 돼?
어때? 그냥 먹어요. 입 조그만 척 하지 마.
<laughs>
그치?
진짜 맛있다. 와, 진짜 맛있다. 아, 나 밥 먹고 빨리 먹어야지.
음.
자, 라면 입장하실게요. 끓어라, 빨리 끓어라, 끓어, 끓어. 이게 어느 정도 끓으면 여기서부터 아주 중요하다고. 물을 조금만 버려야 돼. 평소에 하는 것보다 더 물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아. 이렇게 좀 찰방찰방거리는 수준으로 물을 좀 남겨주고 소스는 다 넣고, 그리고 땅콩버터 차례인데요? 이 땅콩버터가 좋은 점이 땅콩이 그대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거 먹을 때는 좀 씹히면 더 맛있거든요. 그래서 요만큼. 투하? 예. 파도 넣어. 이건 무조건 존맛이다. 아, 고소한 냄새 올라와. 아, 어? 맛있는데? 왜 맛있지? 오, 맛있다. 요런 비주얼이거든요. 와, 진짜 맛있어. 여기서 약간 내 취향은 땅콩버터가 조금 더 있으면 좋겠어. 더 넣어줘, 더 넣어줘. 다다익선이야, 이건. 비벼, 비벼, 비벼. <gasps> 무조건 맛있다, 이거. 완전 초간단. 와, 비주얼 봐. 완전 맛있겠는데? 요렇게 소세지까지 완벽하게 세팅했습니다. 오늘 내 해장라면. 자, 먹어보겠습니다. 요렇게. 엄마! 아, 제발 한 번 먹어주면 안 돼? 해나 소원! 진짜 맛있어! 오! 나 지금 중국 갔다 온 줄 알았잖아, 지금. 와, 거의 딘타이펑이야, 여기 지금. 땅콩 향이 엄청 그득그득해. 와, 볶음면 N년차. 이제 레시피가 매번 달라진다. 아, 진짜 볶음면 제발 없애지 말아주세요. 탄탄면인데 약간 좀 매콤한 탄탄면.
아, 이거 누구 해주고 싶다 진짜. 이거 탄탄면이 또 비싸. 근데 이 라면 단돈 한 2,000원이면은 탄탄면을 뚝딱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거죠. 와. 저는 솔직히 말해서 진짜 쩝쩝박사로서의 자질이 없진 않다고 생각합니다. 중간에 이거 한번. 게임 끝. 제가 또 이 스킬도 좋거든요. 내 손가락을 이용해가지고. 사실은 원래 이렇게 먹으면 딱인데 이렇게. <laughs> 끝! 해장 완료. 진짜 저 믿고 한 번만 먹어주세요. 맛없으면 제가 대가리 받겠습니다. 진짜 맛있어. 최고. 안녕. 오늘도 재택 중인데 오전에 일 열심히 하고 오늘은 또 첫째 날과 같이 오후에도 출근을 해야 돼가지고 밥을 후딱 먹으려고요. 근데 오늘은 제가 좀 요리를 할 시간이 없어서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였거든요. 그래서 오늘 엄마가 김치볶음밥을 해줬다는 소식을 듣고 나갑니다. 맛있겠다. 진짜 맛있겠다. 치즈김치볶음밥. 그리고 추어탕. 그리고 김치볶음밥인데 김치반찬 되겠습니다. 잘 먹을게. 요렇게. 햄까지 들어갔어. 완전 맛있다. 난 햄 들어간 게 좋아. 이건 거의 석박지인데? 아직 다 안 익었어. 안 익은 건 입밴입니다. 나 밥 해주고 들어놓은 <laughs> 엄마 진정한 효녀 같다.
먹고 나가주는 게 엄마를 도와주는 거야. 데리고 나가면 안 좋아.
따스워라. 아, 이 진짜 햄도 완전 숭덩숭덩 잘랐어. 배운 사람. 역시 쩝쩝박사의 피는 물려받는 거라니까. 근데 내가 한 거 먹는 것도 맛있긴 한데 엄마가 해주는 거 먹는 게 제일 좋긴 하다.
남이 해주는 게 제일 맛있대.
<laughs> 너무 맛있다. 근데 내가 김치볶음밥 하면 이런 맛이 안 나는데.
개운한 맛이 안 나지?
조금씩 많이 먹어야 돼요. 요즘 전략을 바꿨어. 마지막. 끝! 아, 잘 먹었다. 엄마표 김치볶음밥을 마지막으로 채택을 하면서 이렇게 먹었던 것들을 좀 찍어봤는데요. 사실 이런 걸 할 때는 더 많이 먹어야 되는데 라는 아쉬움이 있어. 그치만 과유불급 적당히 <laughs> 먹으면서 이렇게 이번 영상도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면 이번 영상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